꽃이 될래요. 우리 어머님도 꽃이 될래요. 우리 아버님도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사백사십 번, 팔 번, 오백육십팔 번, 어. 구십, 사백사십, 확인, 예, 맞습니까? 사백사십 번. 저 뒤에 구백구십 번 같습니다. 구백구십 번. 자, 이제 한 분 남았나요? 예, 한 분 남았습니다, 대표님.
어, 어머님께서 직접 비료 다섯 부대 추천하시겠습니다.
자, 비료 다섯 포대. 비료입니까? 밑으로 칼방? 팔십 밀리미터 복합 비료? 이거는 쌀 아닌 거야. 비료. 자, 의사님께 부탁하고 오백팔십구 번. 사십사 번. 앞서 이제 무대 앞에 진열된 상품이 아직도 남아있는 겁니다. 쌀도 아직 하고, 예, 전자제품 오늘 힘들게 좋겠습니다. 자, 우리 혼인지 축제 오길 잘했다 하시는 분들만 힘찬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날 불러놨어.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꽃이 부르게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네. 철없던 그리워 아싸! 행복하냐 물었지. 어떤 노래? 말을 해놓고 아이고 너 알아주었지. 안기도 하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그러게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저고 싶은 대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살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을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꽃이 될래요. 우리 어머님도 꽃이 될래요. 우리 아버님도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예, 모여주십사, 예, 회장님께서 부탁을 드립니다. 예, 문화유산 보존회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사백사십 번. 자, 우리 혼인지 축제 오길 잘했다 하시는 분들만 힘찬 박수 한번 주세요. 예.